중이병 방화광기지만 지휘관 앞에선 한없이 수줍은 소녀 벡터가 돌아옵니다. 벡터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속성 덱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만큼 어찌 보면 소전투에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인형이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벡터는 깔끔할 정도로 연소 파티를 위한 서포터 그 자체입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파티 안정성을 위한 수오미, 단일 극딜을 위한 마키아토, 범위딜을 위한 클루카이 등 어떤 파티든 일단 고점과 안정성을 높이는 필수 픽들이 존재했으나 벡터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속성 파티를 고려해야 하는 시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벡터는 연소 파티의 핵심 서포터죠. 일스는 연소 단일 피해 및 리몰딩 회복으로 삼스와 이스가 쿨이면 항상 쓰게 되는 스킬입니다. 이스는 디버프가 핵심으로 삼스의 쿨이 매우 긴 벡터가 연소 타일을 계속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꾸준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유일한 단점이 쿨 타임이 길다는 것 빼곤 완벽한 삼스킬입니다. 아쉽게도 벡터는 삼스 쿨감 방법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비는 타이밍이 생깁니다. 확장키 때 해결해주나? 벡터가 연소 파티의 핵심이 되는 이유 중 하나인 패시브입니다. 연소 지원 사격이 모두 일 회 증가하기 때문에 경구 등의 화력이 올라가게 되죠. 샤크리 역시 훗날 확장키로 지원 사격이 연소가 되므로 이 효과를 받게 됩니다. 이때부터 연소 파티는 나만 패 모드가 됩니다. 벡터의 마인드 중추는 이 돌까지가 supporting, 나머지는 자신의 딜 강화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벡터의 기본적인 supporting 가치가 극단적으로 올라가는 일 돌은 상당히 중요하므로 여유가 되신다면 전무보다 우선시해야 할 돌파가 될 것입니다. 이 돌 역시 매우 강력한 강화 효과입니다만 벡터의 삼스가 사 턴 쿨 이 턴 지속이라는 점이 문제가 있죠. 실질적으로는 써보면 강화된 것이 확실하다는 평가입니다만 메커니즘을 바꾸는 정도는 아니기에 선택의 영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벡터의 전무는 무기 궁합 자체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유가 없다면 상점 스바로그가 풀강화되기 때문에 그걸 쓰시면 됩니다. 보통 전무보다 일 돌이 더 높은 가치를 지니기에 명함 일 돌 전무 이 돌 사이에서 결정하세요. 고유키는 일반적으로 이 번과 사 번, 육 번을 쓰시면 됩니다. 보통 다른 인형이라면 삼 번의 버프 정화가 매우 좋다고 하겠는데 연소 파티에서 경구와 벡터는 떨어질 수가 없고 경구가 정화가 달려있기에 경구의 고유키와 잘 협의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보통은 경구가 정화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편하실 겁니다. 공용키는 연소 메인 딜러에게 너무나도 좋은 키입니다. 벡터를 육돌하지 않는 이상 경구에게 주시거나 잘 키운 추화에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서포터의 공용키는 남는 거 껴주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연소 파티의 필수 픽이라 반드시 뽑아가야 할 인형이지만 돌파 효과 역시 너무 좋아서 명함으로 만족하기엔 아쉬운 인형입니다. 명함이라 해도 메커니즘이 굴러가지 않는 문제는 없기 때문에 명함도 충분합니다. 일돌의 효과가 너무 좋다 보니 고민이 너무 클 뿐이죠.
그냥 간단하게 벡터를 안 뽑는 세계선은 없어요. 이후 모든 속성 파티의 시작을 알리는 성능 좋은 인형인데 사실 연소 파티가 다른 속성 파티에 비해 가장 과금이 덜 들어가면서 고점이 높은 파티예요. 과금력이 적으면 더욱 필수 픽이고 많으시면 당연히 가져갈 테고 아마 이후 모든 고려 대상에서 벡터는 당연히 있으실 픽으로 자리 잡을 겁니다. 우리가 고민할 것은 단 하나. 이후에 유희가 오는데 얘도 일 돌, 이 돌이 좋거든요. 그러니 계산기를 잘 두드리셔야 합니다. 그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